자, 읽을 거예요. 시작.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아멘. 자, 이번 달은 창세기 6장 14절 말씀 외울 거예요. 지난달은 몇 장 몇 절이었죠? 지난주까지 우리 무슨 창세기 3장 15절 말씀 봤죠? 전사님보다 목소리가 커지면 안 돼요. 알았죠? 그럼 전사님이 계속 소리를 크게 크게 해야 돼. 그럼 어떻게 들릴까? 얘들아! 소리 지르는 것처럼 들리겠지? 안 돼, 안 돼. 전사님보다 목소리 크게는 하지 말아주세요. 자, 오늘 말씀 제목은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하셨는데 지난주까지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우리가 받았어요. 자, 오늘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창세기 6장 14절 말씀을 봤는데 이 말씀에는 무슨 언약이 들어있을까? 우리 한번 봅시다. 자, 지난주 전사님이 질문해 볼게요. 지난주에 사단은 우리의 어디와 어디를 통해서 속인다고 했지? 내 생각 속에, 또 내 마음으로 속인다고 했어. 그리고 우리는 그 흑암을 무너뜨릴 권세가 있다고 했는데 우리 이 기도합시다 해서 전사님 기도 알려준 거 생각나요? 기도하고 왔어요? 사단 꽁꽁 묶고 왔어요? 승리하고 왔어요? 진짜? 그러면은 기도했나 한번 볼까? 준비 할 수 있어요? 오, 전사님 그럼 안 해볼게. 알았지? 시작! 하지 말라며. 뭐라고?
나도 안 했는데.
안 했어. 안 한 사람들이 속속들이 이제 드러나고 있어. 사단이 또 신나가지고 다녔겠다. 우리 다시 사단 잡아볼까? 시작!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사단 네 머리 꽝꽝 깨졌다. 하나님이 내 맘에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전사님이 지난주에 다락방을 갔더니 나는 맨날 무서운 꿈 꾸는데 이런 친구들이 있더라고. 그때마다 사단이 나를 두려움으로, 나를 무서움으로, 나를 마음 아픈 것으로 찾아올 때에 아, 계속 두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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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이러고 있는 거라고 했나요? 아니죠. 이 사단이 이 사단한테 우리가 얘기하는 거야. 우리 지난주까지 봤던 창세기 3장 15절, 누가? 그리스도가 뱀의 머리를 박살냈다고 했어. 그러면 사단의 머리가 박살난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사단이 나를 또 두려운 걸로 속이네? 마음 아픈 걸로 속이네? 짜증나는 걸로 속이네? 그때 하! 사단 너 머리 깨졌잖아. 나 다 알아. 고 기도를 하자는 거야. 알았지? 나 다 알아. 너 자꾸 나한테 속이려고 찾아오는데 뭐야, 너 머리 깨졌네. 너 아무 힘이 없구나. 이거 기도하는 거야. 알겠죠? 웃긴 거야. 네가 나를 속인다는 건 감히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는데 그리스도는 네 머리를 완전히 깨뜨렸는데 하나님 자녀인 내 안에 그리스도 있는데 나를 속인다고? 웃기는 거야. 무서운 존재가 아니야, 사단은. 알겠죠? 알겠죠? 자, 어떻게 하는 거라고? <laughs> 웃어, 웃어. 사단이 또 찾아왔네. 웃어. 나 네 머리 깨진 거 다 알아. 그거 기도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오늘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하셨는데, 자, 방주가 뭔지 아는 사람?
아니 이거 봐요, 이거.
방주가 뭔지 아는 사람?
아주 커다란 배 같은 거.
맞아요. 배예요, 배. 배가 맞아요.
근데 배인데 아주 커다란 거예요.
아주 커다란 배예요. 산 위에 하나님이 배를 지으라고 하셨는데 배는 언제 필요해요?
200년이
배는 언제 필요해요?
바다에 갈 때.
맞았어. 물 위에서 필요한 거죠. 물 위에서. 자, 물 위를 나는 걸어갈 수 있어요 하는 사람 있나요?
아니요.
물 위를 걸어갈 수 있어요? 진짜로 헤엄 말고, 헤엄치는 거 말고.
아, 저 못해요.
물속에 풍덩 빠져서 우리가 수영을 해서 가야지만 물 위를 이렇게 걸어갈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다 빠져요.
없어요.
다 빠져요.
하나님
하나님은 되겠지. 맞아.
바다는 갈 수 있어요.
깊은 바닷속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 더 깊이 빠질 거야. 그래서 우리는 바다, 강, 물을 다닐 때는 배를 만들어서 그 안에 쏙 들어가면 어때? 물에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우리는 배 안에서는 물에 빠지지 않고 안전해. 자, 이렇게 큰 바닷속에 어떤 배가 필요해? 큰 배가 필요해.
아, 방주다. 아, 뭐야, 방주다.
자, 이 물에 빠지지 않으려면 또 전사님 말 들어주세요.
와, 풍자 빠졌네.
전사님 말보다 크지 않아요. 자, 물에 빠지지 않으려면 배가 필요하다고 했어. 근데 배를 타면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갈 수 있겠지? 오늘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너를 위하여, 쉽게 말하면 의현이 너를 위하여, 승리 너를 위하여 배를 만들어라 라고 명령하신 거야. 네! 왜요? 하나님 왜요? 왜 배를 만들어요? 홍수로 하나님이 온 세상을 심판하겠다고 하셨어. 깊은 바다같이 완전히 온 땅이. 자, 저기 학교 보여요? 저 학교 커요, 안 커요? 저 학교 정도는 물에 가득 잠기고도 남는 거야. 그럼 우리는 잠길까, 안 잠길까? 당연히 잠기지. 하나님은 이 물에 빠져서 죽으라고 두지 않으시고 배를 만들라고 하신 거야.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너를 위해서 배를 만들라 하신 것은 내가 노아 너를 구원할 거야. 내가 승리 너를, 의연이 너를 구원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자, 홍수로 온 세상이 깊은 바다와 같이 잠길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고자 배를 만들라고 하셨어. 이 배를 주셨는데 이 배는 뭐냐? 이 배는 뭐냐? 배에 들어가면 물에 빠지지 않고 안전하다고 했어요. 이 배 또한 그리스도의 언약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깊은 바다와 같은 물은 뭘까요? 하나님이 홍수로 심판하신다고 했는데 다 잠겨버린다고 했어. 그건 뭘까요? 바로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에게 잡힌 문제. 그 속에 바다에 빠진 것과 같이 빠지지 않고 하나님은 거기로부터 배를 주셔서 구원하기를 원하신 거야. 그래서 노아에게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자, 내가 뚝딱뚝딱 배를 지었어요. 나는 이 속에 가장 먼저 들어갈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안 들어가요? 내가 배 지어놓고 나는 풍덩 빠져요? 아니죠. 내가 배를 뚝딱뚝딱 지었다면 내가 가장 먼저 배에 들어갈 거예요. 그쵸? 마찬가지야. 하나님이 노아에게 너를 위해 방주를 만들라. 자, 우리 다 같이 해볼까? 내 이름 넣어서. 자, 전사님은 누리니까 누리를 위해 방주를 만들라 라고 할게. 우리 렘넌트들 이름 넣어서 해봅시다. 시작. 누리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자, 우리 제목에 여기에다가 자기 이름을 넣으면 돼요. 자, 한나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승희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이렇게 해봅시다. 시작. 누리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이 말은 하나님이 나에게 이 배와 같은 그리스도의 언약을 나에게 먼저 붙잡으라고 주신 거구나. 그러면 이 배를 내가 만들면 내가 가장 먼저 이 속에 들어가요. 자, 우리는 그리스도의 언약 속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사단에게 잡힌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이 깊은 바다, 홍수 심판과 같은 이 문제에서 완전히 안전하게 돼요. 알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너가 먼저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아. 그러면 너는 항상 안전해. 너가 먼저 그리스도 언약 속으로 들어가. 그럼 너는 항상 안전해. 그 언약을 붙잡고 내가 이 속에 들어갔잖아? 그럼 다른 사람들은 다 빠져 죽게 만들어요? 냅둬요? 아니겠죠. 노아는 다 불렀어요. 어서 들어오세요. 하나님이 심판한다고 하셨어요. 어서 들어오세요. 자, 뭐예요? 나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또한 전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의 문제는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예요. 사단에게 잡힌 문제예요. 어서 그리스도 속으로 들어오세요. 이게 복음 가진 하나님이 먼저 배를 짓게 한 사람들의 할 일이에요. 자, 그러면은 그 언약을 붙잡고 다른 사람들을, 이 사단은 있잖아. 자기의 종이 되어, 사단 자녀들이 되어 있을 거 아니야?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뺏기지 않으려고 해. 근데 우리가 가서 복음을 전해. 그러면은 사단 입장에선 뭐야? 아씨, 내가 부려먹어야 되는데 얘네를 뺏어가겠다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해? 못 뺏어가게 한다고. 근데 우리에게는 어떤 권세가 있다고 했어? 이 사단의 힘을 완전히 무너뜨릴 권세가 있다고 했어. 그래서 우리 아까 지난주에 배운 그 기도로, 아, 이 세상 사람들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멸망으로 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을 살리기 위한 다 풀어주는 기도가 되는 거야. 또한 사단을 결박하면 그 사람들을 꽁꽁 잡고 있던 그 사단이 완전히 무너지는 거야. 그래서 해방시키는 기도가 되는 거야. 알겠죠? 흑암에 잡힌 자들을 풀어주고 또 나를 속이는 흑암을 무너뜨리는 그 기도를 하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해볼까요? 해봅시다. 시작! 예수는 그리스도. 한 번 더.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이 내 안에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이 방주 언약은 무엇을 말한다고요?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너를 위하여. 자, 우리 다시 이름 넣어서 해볼게요. 누구를 위하여? 하준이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하셨을 때는 너가 먼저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아. 너가 먼저 그리스도 언약 속으로 들어가. 알겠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방주 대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주시고 그 안으로 들어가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그리스도의 언약 속으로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사단을 완전히 결박시키는 권세를 사용하는 기도 속에 모든 묶인 자들을 풀어주는 기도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